민간 요양시설은 복지시설로서 국가로부터 운영비의 일부를 지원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유재산이다보니 일부 요양시설에서는 복지 서비스의 원칙보다는 시설장 방침에 따라서 불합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은지 기자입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은 이천팔 년 국가가 고령화 시대 노인 돌봄을 책임지겠다며 출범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전국에 이만 삼천여 곳의 노인복지시설이 있는데 구십칠 퍼센트가 민간 소유입니다. 문제는 국고로 운영비 대부분을 지원하면서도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종사자들에 대한 낮은 처우나 갑질 문제가 반복된다는 겁니다.
결렬되었고 십일월 이십일 그 어떤 관리 감독도 없이.
요양보호사들이 열악한 근무 환경 개선 등을 요구하며 파업에 들어간 월정사 요양원은 종교 관련 행사나 봉사활동에 강제 동원되고 비품 사용을 제한하거나 퇴근 후 업무 지시, 벌점 부과 등 괴롭힘이 이루어졌다는 증언입니다.
물티슈 뭐 이런 거, 뭐 기저귀 이런 것도 많이 쓰면 다 올려요. 리스트, 리스트를 올려가지고 닌 근무 기저귀 많이 썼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그걸 점수를 매깁니다. 그래가지고 불이익을 주고.
시설장 지시로 간호사가 아닌 요양보호사가 인슐린 주사를 놓거나 위생원 등에게 요양보호사 일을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설장과 친분이 있는 고삼 학생이 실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지 않았어도 마치 한 것처럼 한꺼번에 일지를 만들게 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네 자격증도 박탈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 올린 대로 그냥 증거를 다 맞춰서 봉사센터에 넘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계속. 안 왔으니까 쓴 게 없었거든요.
사정이 이런데도 퇴사를 각오한 내부 고발자의 공익제보가 없으면 실태를 알기 어렵고 시군구 감사는 인력 부족 등의 이유로 형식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현지 조사도 회계나 노사 문제는 빠져 있습니다. 국가가 대신 효도하겠다는 야심찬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의 취지와 달리 민간시설이 서비스 대부분을 담당하는 실정에서 종사자들의 희생이 강요되고 복지는 퇴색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은지입니다.